여러분, 혹시 지금도 스트레스 받고 계신가요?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오늘은 스트레스가 불러오는 무서운 질병 여섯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일. 심장병. 스트레스를 받을 때마다 혈압과 심박수가 급격히 올라가고 혈관이 순간적으로 꽉 조여집니다. 이 상태가 반복되면 동맥경화, 협심증, 심근경색 같은 치명적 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이. 고혈압. 긴장 상태가 오래되면 혈압이 비정상적으로 높게 유지됩니다. 순간적으로 오르는 수준이 아니라 만성 고혈압으로 굳어져 뇌졸중 같은 합병증 위험도 커집니다. 삼. 당뇨병. 스트레스는 혈당 조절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줍니다. 코르티솔이 분비되면 간에서 포도당을 더 많이 만들어내 혈당이 올라갑니다. 결국 인슐린 저항성이 생겨 당뇨로 이어질 수 있죠. 사. 위장질환. 스트레스는 뇌와 장을 연결하는 신경회로를 교란시킵니다. 위산이 과다 분비돼 위염, 역류성 식도염이 생기고 장 운동이 불규칙해지면서 과민성 대장 증후군까지 유발할 수 있습니다. 오. 면역력 저하. 스트레스가 오래 지속되면 면역세포 기능이 약화돼 감기 같은 작은 감염에도 쉽게 걸립니다. 상처가 잘 낫지 않거나 암세포에 대한 방어력도 떨어질 수 있습니다. 육. 정신질환. 스트레스는 뇌의 신경전달물질 균형을 깨뜨립니다. 그 결과 불면증, 불안장애, 그리고 심각한 경우 우울증까지 찾아옵니다. 마음의 병이 결국 몸의 병으로 이어지는 악순환이죠. 스트레스는 단순한 기분 문제가 아니라 온몸의 병을 부르는 시한폭탄입니다. 작은 휴식과 마음관리가 곧 건강을 지키는 첫걸음이죠.